Or Mama, I've come to bargain.
안녕하세요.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 아, 지난번에 저 존신축원문 올렸죠. 연이어서 육십갑자 축원문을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늘 귀신들의 장난으로 병고가 있고 그러신 분들 소소하게 이제 제자님들 전하는 법당 신장 장군님 전에 상 차려놓고 어? 이렇게 이 경문을 올려주면은 집안이 좀 많이 부드러워지고 옳은 정신들이 들어오니까 뭐 음, 한 번씩 사용해 봤으면 좋겠어서 올리는 겁니다. 육십갑자 축원문 올립니다. 우기주알 천지음양 십판후에 동서남북을 정하고 동천후에 좌우를 마련하고 좌우수로 이십사방과 팔방을 마련할 때 금목수와 도를 마련을 하니 천지이치가 분명하다. 천지시간내 만물이 시생하니 만물지중에 치기한 자가 인생이라. 인생활 탄생할 때 금목수와 또 이행으로 오장육부 되었으니 태양이 지중에 즉위한 자가 인생이라. 우리 인생 탄생할 때 수지여 우주 정기받고 수지여 부모님 전혈기를 받아 삼신이 봉숭하여 금세상에 탄생하니 질병지렉을 어찌 면할 송가 어떤 남녀 팔자 좋은 천지정기 품질 타고 나서 연년은 삼백육십 일이 돌아가니 질병 질내기 전혀 없이 무량장수를 하여 있고 어떤 남녀는 음양불상태하여 무자되어 신세자탄하여 있고 어떤 남녀는 팔자가 기박하여 가산탕진을 하고 고향 산천을 이별을 하고 태양에서 매사가 불길하여 주야장천 신세자탄 분명하고 어떤 남녀는 팔자가 기박하여 질병지렉으로 신음곡통 중에 허군 사기가 점사되어 제살할 길 전혀 없어 주야장천으로 신열이 왕래하니 우한이 분명하다. 자고로 인자는 여천지로 헛기독하거나 여일월로 헛기명하고 여사시로 헛기성하고 여귀신으로 헛도균룡하나니라. 오로 타인의 기질 정기정기 분명하여 사불범정하려니와 고생신의 기질은 쇠약하여 풍한섭습 중에 질병이 분분하고 요사 귀신이 침책되어 제살살 길이 전혀 없어 존신전내 청고청비를 하고 지성으로 발언 하나이다. 자고로 지성이면은 감천이요 제심이면은 감신이라 하였으니 공금탑이 무너지며 심은 나무 꺾어질까 금밀정성에 강림 가무라소다. 예성인 군저들도 명산대천영신당의 지성으로 나 발언을 하여 소원 성취를 하였으니 신령님의 은덕이 많이신가. 고생시 생신의 천지음양을 해를 성신 칠성님 전정기로 이목구비 분양하고 부모님 전내 육을 받아 금세상에 탄생하니 남은녀가 배필되어 유단에 인여두고 오늘날까지 살떠왔건만 매사가 불길하고 호사다마하여 이거 중지한 마음으로 숙명창단을 알지 못해 발언을 한나니라. 따라서 제 신령님 일체 제사를 막아내어 영영 소멸하여 주시기를 천만복축한나니 시시로 명찰하시어 인명구제하옵소서. 고생신내 휘사를 제살할 갑을진년의 육해 주위사를 소멸하여 북이 순명원 병정진년 육해 해사를 소멸하여 북이 순명원 부기진년 육해 해사를 소멸하여 북이 순명원 경신진년 육해 해사를 소멸하여 북이 순명원 임계진년 육해 해사를 소멸하여 북이 순명원 좌우지월 동명회사를 소멸하여 북이 수명원 충미지월 동명휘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행신지월 탄평휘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부지월의 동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진술지월의 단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사이지월의 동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인도술성 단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수명원 신자진성 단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해묘미성 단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순명원 사유축성 당명회사를 소멸하여 부기수명원 고생신의 성명당명예살 소멸하여 부기수명 일체 백일살 천살 만살을 일시에 소멸하여 순명장수부기 공명부록하여 주시육기를 천만 축복하오니 내림 간무라옵시고 무생신에 병고지행난이며 일철휘사를 소멸하여 주시옵 서원 성취 겸지를 하도다. 자, 이렇게 육십갑자 축원문을 올렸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제자님들이 이제 이렇게 이런 거 주의할 점은 모생신의 병고 지렉이라 그래요. 모생신. 그냥 근데 근데 모생신 이렇게 읽어요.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아, 그날 이제 일을 의뢰받으신 분, 의뢰받으신 분 생년월일 이름을 걷다 대서 어, 병고 지행난이며 이렇게 모생신이라고 쓰신, 쓴 글귀에는 전부 다 생년월일 이름을 대는 거예요. 에, 오늘 일, 일에 의뢰받은 이제 의뢰자 생년월일 이름, 몸이 아프신 분 생년월일 이름을 대해서 이렇게 신장님 장군님 전에 이렇게 이제 빌어서 완쾌해달라고 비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하시고, 어, 축기 축사경이라는 것을 또 이제 이어서 해 주셔야죠. 그죠? 예, 왜냐하면 예, 신장님들, 장군 신장님들은 이제 병고 귀신들을 잡아내는 그런 일들을 역할을 분담을 해서 하시니까 축기 축사경이라는 경을 이제 바로 어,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안에서 이게 우리 법사님들이, 애동 법사님들이 이런 걸 할 때는 좀 겁내지 마시고 장군 신장 할아버지 태당같이 믿고 이렇게 경문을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쳐다보시면은 알지만, 응? 이게 존신 축원 딱 드리고 나서 이렇게 같이 차례차례 육십갑자 축원문 드리고 조금 있다가 좀 쉬었다가 축기 축사경 바로 올릴 테니까 좀 이건 좀 길어도 어, 참조하셔서 어, 우리 저 애동법사님들 그저 원력 펼쳐서 자신감 있게 모든 일에 좀 행하라고 제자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어, 피곤한 와중에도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한다 생각하시고, 그저 저 많이들 봐주시고, 어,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뭐 저도 이 길을 가는 제자의 일원으로서 어, 우리 이제 그 애동 제자님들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제자는 십 년이 가든 백 년이 가든 답답해요. 제자도 혼자 기도해가지고 오늘의 제가 있듯이 제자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반듯한 제자님 되게 응원할게요. 늘 가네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